학기 초에는 모든 걸 다 꼼꼼히 기본부터 이제 기본이랑 약간의 응용을 같이 섞어가지고 팔월 말부터 이제 수능 보기 전까지 응용을 해가지고 실전 연습 많이 해서 그때 정말 실력이 많이 올랐어요.
수업 듣고 저희가 계속해도 모자른 부분을 질문 가면 잘 채워주시니까
정보나 모든 그런 게 이렇게 빠른 것 같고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았어요. 백 퍼센트 정도 신뢰감 있고 믿어요.
관리도 잘 되고 선생님들도 질문 잘 받아주시고 하니까요. 그 시스템만 잘 이용한다면 재수한 일 년이 전혀 아깝지 않고 오히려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투자한 일 년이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실 거예요.
그냥 합격한 것만 해도 반가운데 장학금까지 주니까 꿈으로서는 더 이상 바랄 게 있나요?
저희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은 자연계 최상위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원입니다. 강사진은 온오프를 통틀어 최우수 강사진들이 출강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면학 분위기 조성에서 불철주야 담임선생님께서는 학급 관리에 열심이십니다. 팀플 장학 제도의 최대 수의 학원으로서 해마다 많은 수의 장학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여러분의 대학 진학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서초 메가스터디는 굉장히 실력 있으신 선생님들과 좋은 면학 분위기 그리고 깨끗한 환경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치열하게 공부하신다면 원하고자 하는 목표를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 년 동안 꾸준히 학원 시스템에 맞춰서 열심히 보람차게 보내신다면 그 일 년이 더 큰 꿈을 위한 투자가 돼서 자신 인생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